나왔지?
이 노래 진짜 좋아해.
전 이건가요?
좋아, 좋아.
이렇게? 기억나지 않게 돼. 어지러운 곡은 아니고 같이 나랑.
마이크도 나. 하트라고?
프로미스나인의 Rock My World 아니죠? Rock My World.
Rock My World!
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우선 한 명씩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다영입니다.
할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지선입니다.
지기지기지기. 안녕하세요. 서현입니다. 지기지기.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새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미스나인 저는 완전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하고
나균입니다. 그리고 섹시하고 완전 rock and roll baby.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미스나인의 막내 락 스타를 맡고 있는 지연이라고 합니다.
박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지연입니다.
오늘 약간
엄친딸 같다 나왔지?
네,
와, 채원이 표정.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채영입니다.
타이틀곡 Me Now를 포함해 총 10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프로미스나인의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우리 멤버들도 곡 제작에 직접 참여를 더 많이 했잖아요. 그만큼 의미가 깊은데요. 그래서 한 곡씩 들으면서 노래에 대해서 더 tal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앨범의 문을 여는 첫 번째 트랙인 Attitude는 눈앞의 현실이 두렵고 멀게만 느껴져도 끝까지 스스로를 믿고 그 태도를 지켜가겠다는 내용의 가사로 후렴에서는 무심하게 뱉는 시크한 보컬 라인에 반전을 주는 노래입니다.
이 곡을 처음 인트로를 듣자마자 제 심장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반응을 했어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처음 들었어요.
혹시 심장이 Attitude 박자대로 뛰었나요?
저는 안무를 받고 안무를 보고 완전
와, 안무는 추고 진짜 심장이 너무 뛰어가지고 추다가 쓰러질 뻔했어요.
그러기도 했는데 안무를 처음 봤을 때 이 안무를 너희가 출 거야 라고 봤을 때 약간 너무 멋있는데?
너무 좋아서 다음 네, 가볼까요?
트랙 가볼까요?
앞에서 한번 서주세요.
진짜 보여줘야 되는데.
와우. 뭐야, 나 잡혔어? <laughs> 귀여워.
네, 방금 들으신 곡은 정규 1집 타이틀곡인 Me Now입니다. 꾸밈 없는 지금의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주면서 상대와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메시지를 담은 곡이고요. 저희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매력을 보여주는 곡이고 무대 위의 모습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리듬 이렇게 타는 거 맞아? <laughs> 아, 이거예요?
이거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 원곡자 따라야지.
그러니까 원곡자를 따라야지. 되게 그루비한 곡인 건 알고 있었는데.
노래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웃겨. 네, 세 번째 트랙인 Wishlist는 채영 씨와 제가 부른 노래인데요.
네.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 나를 맞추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보여주고 또 사랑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담은 곡입니다.
네.
어떠세요?
근데 너무 포근하고 몽환적이에요. 어떠세요?
좋아요.
어떠세요?
근데 또 좋아요.
좋아요.
저는 처음에 이 곡을 저랑 지원 언니가 둘이 한다고 들었을 때 사실 지원 언니랑 친하니까 제가 이렇게 같이 살기도 하고 좋은 내색을 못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좋았어? 확실히 말해.
진짜 너무 좋았어요.
확실히 말해.
너무 하고 싶었는데 둘이서만 한다고 하니까 또 그러면은 부를 수 있는 파트가 엄청 많아요. 거의 절반을 부르는 거죠. 근데 녹음이 좀 무섭긴 했는데 지원 언니가 안 그래도 좀 깐깐한 스타일인데 이거 디렉을 언니가 보는 거니까 와 이거 진짜 죽었다 이 생각이 좀 무섭긴 했는데
그러네요.
디렉 어땠어요?
꼼꼼하게.
디렉 좋았죠.
좋았어요?
네, 그럼요.
왜 말끝을 흐리세요?
언니 왜요?
지원 씨랑 채영 씨 노래 합이, 목소리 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요.
그리고 처음 보는 느낌이었어.
맞아.
그렇지 않아 실제로?
잘 어울렸어요.
감사합니다.
난 개인적으로 약간 이 노래 카페 감성이야.
맞아요.
R&B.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방금 이러셔가지고 놀랐어요.
바뀌었어. 아니 언니 하지 마. 우리 노래를.
다음 트랙. 점점 쌓여.
이건 어떻게 타야 돼?
뭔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기억나지 않게 돼. R-E-A-L me. 놓치지 않게.
이렇게
와.
지금 들으신 곡은 제가 작사에 참여한 In the Mirror라는 곡인데요.
네.
저희 나경 언니와 서연 언니가 참여한 곡이죠.
네.
언니들이 너무 잘 소화를 해줘서 아주 맛있게 맛있고 멋있게 소화를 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 곡은 거울 속에서 비친 모습을 보면서 진짜 내 모습은 뭘까 고민을 하지만 누가 뭐라 하더라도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다음 곡 주세요.
트랙
나
이 노래 진짜 좋아요.
이건 이건가?
이제 난 가장
아, 이나경 귀여워.
네. 약간 이렇게.
숨겨둔 나를 괴롭혀.
와.
네.
아, 그만,
이거 근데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
네, 맞아, 맞아.
네, Don't Care는 이렇게 남녀노소 모든 분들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신나는 곡이고요.
이렇게
새로운 보컬 조합입니다. 저와 지원, 서연, 나경이가 부른 곡이고요. 숨김없이 네, 결점까지 모두 다 드러내겠다는 거침없는 고백을 담아봤는데요. 또 이 거침없는 가사에 거침없는 멜로디까지 플로버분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좋네요. 다음 곡.
왜 점점 신나죠?
그거야?
아니, 왜 노래를 다 그렇게 만들어?
네, 여섯 번째 트랙 Prom Night은요. 저 새롬과 하영, 채영, 지헌이 함께 참여한 곡이고요. 이 곡도 지헌이가 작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어지러운 곡은 아니고 어지러운 고민은 내려놓고 다 잊고 춤을 추자라는
Just YOLO예요, YOLO.
여러분들도 듣고 자유로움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건 아니에요.
다음 트랙 주세요.
아, 너무 좋아.
이제 내 그거 나와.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
내 손을 잡아. 내 손을 잡아.
I don't mind if I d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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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고 싶어.
이번 일곱 번째 트랙은 Bring It On. 임뱀 강시혁 PD님께서 참여해주신 곡인데요. 굉장히 unique한 곡이고요. 프로미스나인이 보여줄 겁없는 새로운 세상에 초대하는 곡입니다.
다 덤벼요.
자,
Bring it on.
이거 좋아.
아, 좋아요.
아, 이거 좋아.
난 이 노래도 진짜 약간 그 느낌인데.
이거 이제 나온다, 나온다.
왜 우리 다 뛰어야 돼? 그냥 이거 무대 해야 돼.
와, 이거 무대하면 재밌겠다, 근데.
아,
언니 너무 신기해.
네,
페스티벌 느낌.
그러니까 이게 빌드업이 미쳤어요.
여덟 번째 트랙 What I Want는 Now I Know What I Want라는 후렴구가 반복되는데요. 스스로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쟁취하려는 진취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한층 더 성숙하고 단단해진 프로미스나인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트랙 주세요.
이게 진짜 밤에 길거리에서 듣기 좋아.
진짜 맞아.
이거 진짜
거리야.
산책할 때 꼭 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드라이브 할 때도 좋아.
약간 자기 전에 산책하면서.
와, 잠들 것 같아.
네.
저는 이 노래가 진짜 진짜 my night routine이라니까요. 내 일기 쓰고 자니까 가사 일기가 나와서 아, 이 노래는 내 노래다 라고 느꼈습니다.
진짜 진짜.
네, My Night Routine은 서연, 저와 나경이가 작곡에 참여한 곡이고 또 이슬아님께서 작사를 너무 멋지게 해주셨는데요. 진짜 하영 언니가 말한 것처럼 잠들기 전에 항상 같은 루틴을 함께하며 서로 떨어져 있어도 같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곡이고요. 또 편안하면서 따뜻한 R&B 멜로디이고 아주 따뜻한 따스한 사운드가 돋보이는 곡이니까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허.
다음 트랙 주세요. 마지막 트랙.
잘 부르는 거 중요하지 않아.
아, 좋다.
어떻게 10곡 중에 딱 한 곡만 앉아있을 수 있어?
이게 프로미스나인이다.
와, 근데 진짜 너무 좋다.
곡은 마지막 트랙 눈맞춤이라는 곡인데요. 우리 플로버를 위해 준비한 곡입니다. 저희 멤버 모두가 작사에 참여하고 저도 작곡에도 참여한 곡입니다. 프로미스나인과 플로버의 긴 여정 속에 만들어진 수많은 눈맞춤의 <laughs> 내용을 담았습니다. 저희가 지난 날들을 추억하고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 꿈꾸게 되는 아주 아주 사랑스러운 곡이에요.
네, 이렇게 이번 앨범 Unlock My World의 모든 수록곡을 함께 들어봤습니다. 정규 1집인 만큼 정말 많은 곡, 특별한 곡, 정성 가득한 곡 많이 담았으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참아요? 난 못 참아. 이거 당장 듣고 당장.
못 참아.
이건 못 참지.
네.
지금 몇 초씩만 듣는 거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지금 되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뭐요?
저희 뮤직비디오가 1000만 돌파.
우와!
정말요?
정말요? 정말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는 프로미스나인의 모습이 담긴 Me Now 뮤직비디오 보고 잠시 뒤에 만나요. 조금 이따 봐요.
안녕.